어제 오늘 커뮤니티가 아주 시끄러웠습니다. 테슬라 캘리포니아에서 장사 접는다더라. 이제 에프에스디 못 쓴다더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 틀린 말입니다. 테슬라는 보란듯이 판매를 계속하고 있고 오히려 유럽에서는 거대 기업 스피와 손잡고 사업판을 키우고 있어요. 쏟아지는 가짜뉴스와 공포 조장 속에서 투자자가 잡아야 할 진짜 팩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테슬라를 괴롭히는 시끄러운 노이즈부터 정리하죠. 캘리포니아에서 판매 금지 소동이 있었습니다. 언론은 테슬라 큰일 났다고 떠들었지만 테슬라는 즉각 반박했습니다. 고객 불만은 영건이다. 판매 중단은 없다라며 정면 돌파를 선언했죠. 하지만 산 넘어 산이라고 이번엔 미 의회에서 태클이 들어왔습니다. 민주당 상원 의원이 에프에스디를 고속도로에만 가두라는 법안을 발의한 건데요. 테슬라 자율주행의 핵심인 어디서든 주행 능력을 법으로 묶어버리겠다는 심산이죠. 물론 통과 가능성은 낮지만 테슬라의 독주를 막으려던 정치적 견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런 규제 리스크 때문일까요? 월가의 평가는 냉혹합니다. 오늘 윌리엄 블레어의 애널리스트가 뼈아픈 분석을 내놨는데 테슬라 주가 사백팔십 달러? 그거 다 에이아이 거품이다. 자동차 사업만 따지면 고작 삼십 달러 가치밖에 안 된다. 에프에스디나 로보택시가 조금이라도 삐끗하면 주가가 십분의 일 토막 날 수 있다는 무시무시한 경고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등골이 서늘해지는 이야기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테슬라가 정말 위험해 보이죠? 그런데 그 애널리스트가 놓친, 아니 일부러 말하지 않는 거대한 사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에너지 사업인데요. 테슬라가 유럽의 기술 서비스 거인 스피와 손을 잡았습니다. 벨기에, 네덜란드, 프랑스를 시작으로 유럽 전역에 테슬라의 대형 배터리 메가팩을 쫙 깔겠다는 계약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전기차는 경기를 타서 잘 안 팔 때도 있어요. 에프에스디는 규제 때문에 늦어질 수도 있죠. 하지만 전력망 사업은 다릅니다. 국가 인프라라서 한번 깔면 돈이 멈추지 않고 쏟아집니다. 지금 테슬라 에너지 사업은 매년 두 배씩 미친 듯이 성장하고 있는데요. 한때면 삼십 달러? 자동차보다 더 빠르게 성장하는 이 에너지 사업의 가치만 따두고 테슬라의 하방은 단단하게 지지됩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주주와 비관론이 테슬라의 에이아이 꿈을 공격하고 있는데요. 불안한 건 사실이죠. 하지만 에너지 사업이라는 든든한 현실의 기둥이 유럽을 점령하며 돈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미래를 파는 에이아이 기업이자 현재의 전력을 지배하는 에너지 기업이죠. 삼십 달러라는 혹평에 흔들리시겠습니까? 아니면 유럽 전역에 깔리는 메가팩의 웅장함을 믿으시겠습니까? 요즘 같은 장에서 소액으로 큰 수익 내는 건 거의 불가능해 보이죠. 하지만 그건 이미 오른 종목만 쳐다볼 때 이야기고요. 지금 막 시작하려는 종목들, 거기서 진짜 기회가 나옵니다. 테슬라 하나만으로는 늦었을지 몰라도 그 옆에서 함께 성장할 기업들, 지금 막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무렵 전기차 시장에서 또 하나의 주목받은 기업이 있었습니다. 바로 퀸텀스케이프라는 배터리 기술 기업인데요. 이 회사는 기존 리튬 이온 배터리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전고체 배터리 기술로 시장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당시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 기업들이 더 작고 더 빠르고 더 안전한 배터리를 찾던 시점에서 퀸텀 스케이프는 미래의 기술의 핵심으로 떠오르며 주가는 불과 몇 달 만에 십 달러 미만에서 백삼십 달러까지 폭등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즉 테슬라라는 중심축이 성장할 때 그 핵심 기술을 보완하거나 뒷받침해주는 기업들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건 실제 수치로도 입증됐습니다. 에이아이, 자율주행, 로보틱스 생태계를 움직이는 건 테슬라지만 수익은 서포터 기업이 훨씬 더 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가 움직이면 그 기술을 공급하고 연결된 기업들은 훨씬 더 빠르게 더 많이 오릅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그 종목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일 거예요. 간단하게 설문조사 진행 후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수익 가능성이 가장 큰 수혜 종목 리스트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한정이고요. 금전 요구도 투자 강요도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받아보시고 정말 올라가는지 확인만 해보셔도 앞으로 투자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시기는 그냥 지나가면 안 됩니다. 이 기회를 잡을 사람은 지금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